안녕하세요 여러분, 넥스트 레벨의 박성식 프로입니다. 오늘 주제는 제가 롱 아이언에 대해서 좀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어, 그럴 때 많지 않아요. 우리 라운딩 가면은 파파이브 도전할 때 two on, 혹은 또 파포 중에서 또 굉장히 긴 홀들이 있어요. 그럴 때 어쩔 수 없이 피해갈 수 없는 이 롱 아이언, 어, 굉장히 치기 어렵죠. 저도 굉장히 불안할 때 많아요. 그래서 오늘 롱아이언을 여러분들이 좀 시원하고 갠지나게 칠 수 있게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요. 또 롱아이언 때문에 좀 헤매시는 또 특별한 게스트 두 분을 제가 또 모시고 왔어요. 어우,
오,
스윙! 오케이. 자, 지금 백구십오가 나갔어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탄도가 안 뜨고 있어요.
안 나와.
와, 이거다.
와우.
와. 자, 이 두 분 이렇게 나와 주셨는데 짧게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온 정영석이라고 합니다. 칠 번이랑 거리가 거의 비슷하게 나가고요.
아, 그런 얘기 진짜 많이 들어요.
네.
칠 번은 막 백오십 나가는데 막 사 번 잡아도 한 백오십에서 백육십 나가고.
네. 네.
그리고 다음 분 짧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울 사는 박상현이라고 합니다. 골, 골프를 좀 잘 쳐봐야겠다, 시작 제대로 해봐야겠다 한 거 한 사 년 된 것 같습니다.
사 년 정도요.
네.
가장 단점이 혹시 롱아이언인가요?
아예 롱아이언에 대해서 좀 두려움 자체가 일단 있고, 이게 어쩌다 쳤을 때 또 결과값이 안 나오니까 계속 롱아이언 잡아야 될 홀에서도 자꾸 뭐 유틸을 차라리 짧게 쳐보려고 한다든지, 그러니까 네, 악순환이 나오더라고요.
아, 음, 좀 피하려고 하는 약간 뭐, 그렇죠. 그런 게 좀 나오긴 하죠. 그러면은 지금 롱아이언 때문에 좀 고생을 하시니까 제가 한번 스윙을 보면서 문제점에 대해서 좀 같이 알려드리고 개선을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죠. 오, 아니 거리가 안 나가신다고 하는데 다 나갈 거
오,
어, 훅이 많이 납니다.
나가는데요? <laughs> 아, 오케이.
또. 네.
아, 좋아. 왼쪽으로 가는 공이 있으면 또 가끔 오른쪽으로 갈 때도 있지 않아요?
네, 오른쪽으로 푸시.
푸시라고 하죠, 저희가.
네.
어우, 바로 얘기하시니까 바로 나오셨어요.
오,
<laughs> 이게 참 골프가 재밌는 게 생각하면 바로 나와요.
그걸 생각하면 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스윙 지금 너무 잘 봤어요.
네.
구질이 약간 좀 드로우성으로 나오고 있죠.
네, 네.
탄도가 안 뜨는 분들이 보통 드로우가 많이 나요. 열려 맞는 사람 어때요, 탄도? 슬라이스 치는 사람들 높죠?
아, 네.
막 뽕샷 치고 막 높고, 그쵸? 생크가 나오는 것도 다 연관돼 있어요. 여기 한번 잠깐 한번 들어가 보시면 스윙을 조금 고정을, 교정을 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딱 두 가지. 우선 첫 번째, 손목이 일단 진짜 좀 많이 돌아가는 편이에요. 이게 일단 무조건 고쳐야 돼요. 근데 이거는 대다수 아마추어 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동작 중에 하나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헤드가 상당히 위에서 닫혀 있어요. 이렇게 닫혀 있어요. 이거 열려 있는 건데. 그럼 이거 닫혀 있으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아세요? 밑으로 내려와서 열어야 돼요. 그리고 생크가 왜 나냐면 생크가 안쪽에 맞는 거잖아요.
네.
내가 땡기면 바깥쪽, 내가 내치면 멀어지는 거예요.
안쪽.
안쪽으로.
네.
그러면 이제 해결됐죠?
네.
헤드가 닫혀 있어서 이거를 열라고 밑으로 내려오면서 치려고 하다 보니까 shank 혹은 푸시 혹은 정상적으로 릴리즈가 되면은 가다가 드로우. 근데 릴리즈가 또 많아지면 훅이 나는 거예요. 오우. 오케이.
네.
지금 방아마 씨도 좀 비슷한 현상이 있네요.
네.
탄도가 일단 안 떠요. 그리고 공이 조금씩 왼쪽으로 가요. 오케이. 그렇죠. 왼쪽 가죠.
네.
그리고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탄도가 안 뜨고 있어요.
안 나와.
굉장히 비슷하면서도 또 다른 점이 있네요. 두 분 다. 어, 되게 뭔가 재밌어지는데요. <laughs> 똑같은 증상이 있어요. 위에서 헤드가 좀 닫혀 있어요.
네.
그런 얘기 조금 들어보셨죠?
맞아요.
그래서 헤드가 왜 닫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조금 이따 알려드릴 거고, 두 번째, 또 하나가 또 있는 게 뭐냐면 채가 길어질수록 뭔가 좀 더 이렇게 휘두르는 맛으로 쳐야 되거든요.
네.
우리 회초리처럼 뭔가 이게 휘두르는 소리 나잖아요. 근데 지금 너무 웨지처럼 치고 있어요. 뻣뻣하다는 뜻이죠. 여기서 이게, 이게 분리가 되면서 쳐야 되는데
음.
너무 하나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 거리가 손실이 많다. 그래서 이 손목 활용법을 제가 조금 다시 이따가 알려드릴 거거든요. 넥스트 레벨 지금 시작합니다. Let's go. 우선 첫 번째는 지금 여기 잠깐 보시면 제가 흉내를 한번 좀 낼게요. 백스윙 갈 때 약간 좀 많이 돌아가고 있어요. 하면서 두 번째 헤드면 보이시죠 지금요? 굉장히 위에 보고 있죠.
네.
이 헤드 페이스를 조금 교정을 할 거예요 제가. 닫혀 있죠? 조금 더 이렇게 스퀘어하게. 그러면 헤드 무게도 좀 더 앞쪽으로 더 잘 떨어지고 방향성도 많이 좋아질 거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한번 잠깐 한번 이제 들어가 보시죠.
네.
어드레스 전체적으로 일단 또 가까워요. 가까우면은 또 생크의 원인이 될 수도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주먹 하나가 딱 들어가요.
네.
어, 예, 좀 자세가 좀 이상하긴 한데 <laughs> 자, 조금 더 뒤로 갈게요. 오케이. 자, 하나 반 정도. 여유 공간 주는 거 되게 중요해요. 이거 한번 잠깐 볼게요. 팔이 지나가는 공간을 만들어줘야 돼요.
네.
근데 이렇게 가까워 버리면 이해되죠?
네.
여기가 걸리거든요. 그래서 항상 여유 공간, 주먹 하나 반.
자, 그리고 takeaway 이제 제가 아까 얘기할 건데 takeaway를 지금 갈 때 많이 이렇게 가고 있어요, 지금요. 지금 보이죠, 이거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헤드가 앞쪽에서 올라와야 돼요, 이렇게. 다시 한번 가볼게요. 그렇죠. 느낌 보이죠?
네.
그러면은 이건 몸으로 뭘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손목을 잘 꺾어줘야 돼요.
네.
굉장히 중요해요. 약간 헤드가 약간 살짝 위로 올라오는 느낌. 그리고 여기서 좋은 드릴이 뭐냐면 제가 뭐 하나만 좀 진짜 좋은 드릴 하나 갖고 올게요. 제 의자를 갖고 왔어요. 이 측면 카메라에서 보시면 제가 이 선상을 약간 팔 살짝 밑에다 뒀어요. 지금 보이죠? 한번 손목 살짝 돌려봐요. 바로 맞죠?
네.
네, 이걸 안 맞게 이렇게 빼주셔야 돼요. 천천히 가볼게요. 헤드 무게를 느낌, 그렇죠. 다시 한번.
어, 너무 어색한데요?
되게 어색하죠?
네.
헤드가 뭔가 여기 있는 느낌 들 거예요.
네.
그래도 뒤로 가요. 어, 봐봐요. 맞잖아요. 그렇지. 이해 가셨죠? 그렇지. 느낌 완전 앞에 있죠? 느낌은 요러고 있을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그래도 다 뒤로 가요. 왜냐하면 몸통이 돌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어색해도 무조건 저를 믿고 가셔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헤드 이렇게 앞에 있는 연습을 할 거예요. Takeaway에서 잠깐 멈춰볼게요. 자, 하나, 스톱. 그렇지. 둘, 그리고 칠게요. 스윙. 오케이, 괜찮아요. 자, 이게 첫 번째 단계예요. 뭔지 아시겠죠?
네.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takeaway 의자 안 맞게. 하나, 둘, 스윙. 오케이, 좋아요. 오, 탄도 뷰티. 좋네요, 지금.
와.
여태까지 친 것 중에 가장 좋았어요.
네.
네. 자, takeaway 안 맞게 의자, 둘, 스윙. 오케이.
오,
오.
와.
와, 이백.
<laughs>
거리 나가요, 안 나가요?
어, 거리가
와.
그 레슨, 예.
최, 최고로 많이 나가는데요.
네.
네.
아니, 이게 뭔가 좀 너무 빨리 진행이 되는 것 같아서. <laughs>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두 번째가 뭐였죠? 헤드가 좀 많이 닫힌다고 했죠? 그거를 한번 같이 좀 알아보도록 하죠. 자, takeaway 한번 다시 빼주세요. 자, 의자는 안 맞았어요. 이건 너무 잘하셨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넓이를 좀 더 넓혀줘야 돼요. 그럼 여기 이렇게 공간이 생기죠?
네.
프로들 스윙, 전면 스윙 봐봐요. 여기 다 공간 만들어져 있어요.
왜 이게 공간이 만들어져야 되냐면 그래야 쭉 이어갔을 때도 넓이가 유지가 돼요. 근데 여기서 아까 방금 빼신 건 이렇게 뺐어요. 네. 그건 지금 공간이 없죠. 여기가 공간이 없으면 여기서도 공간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takeaway 때 이거 손목 안 돌아가는 거 주의하셔야 되고 넓이도 같이 신경 써줘야 돼요. 스톱! 오케이. 자, 이 단계 한번 잠깐 올라가 볼게요. 그렇죠. 이때 이런 느낌을 만들어줘야 돼요.
어,
그러면 이거는 뭐 어떤 딱 기술적인 게 들어간 게 아니라 자꾸 감각적으로 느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립이 똑같이 잡으려고 해도 다 모양이 달라요. 그래서 이거는 딱 이렇게 하면 헤드가 딱 돼요. 이런 레슨은 없어요. 그래서 많은 프로들이 보통 이 손등도 피라고 하죠, 이거요. 이걸 왜 피라고 하냐면 열리지 않게끔 위에서 피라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정아마 씨는 반대로 너무 닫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살짝 cupping 느낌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 cupping은 되는 건 아니니까 그건 절 믿으시면 되고요. 오케이, 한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하나. 그렇죠. 둘. 아, 지금 헤드 완전 완전 좋아요. 헤드 페이스 이렇게 돼야 돼요, 지금. 뭔지 아시겠죠? 안 맞히고. 그렇지. 둘, 헤드, 스윙. 오케이. 좋네요, 지금. 탄도 아까보다 훨씬 어때요?
훨씬 높아졌습니다.
훨씬 좋죠?
네.
그 백팔십 일정하게 백팔십오 왔다 갔다 하네요, 지금. 둘, 스윙. 오케이. 많이 좋아졌네요. 자, 지금 백구십오가 나갔어요.
네. 네.
자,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제는 지금 끊어서 치잖아요, 우리가.
예.
근데 실전에서 우리 어떻게 치죠?
이어서 치죠. 네.
이어서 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어서 한번 쳐볼게요.
네.
근데 한 가지 제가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요. 느끼면서. 느낀다는 게 뭐냐면 뭔지 알죠?
네.
슬로우 모션, 슬로우 모션으로 친다 생각해봐요. 세상에서 가장 느린 스윙으로 쳐봐요. 백스윙. 오케이. 오. 어때요?
신기합니다.
백스윙 느렸어요?
<laughs>
아니요.
비슷하게 나갔죠?
네.
백스윙 하나도 안 느렸어요.
아, 안 느렸네. 저는 되게 천천히 한 느낌이었는데.
네, 맞아요.
네.
근데 여기서 아, 이거 이거였지. 그리고 그냥 그것만 생각하고 또 확 들어버리면 옛날 습관 바로 곧바로 나와요. 오케이. 자, 지금 너무 좋아요. 한번 다시 가볼게요. 자, 슬로우. 오케이.
오.
방향 어때요?
방향도 좋습니다.
좋고 거리도 어때요?
거리도, 거리도 좋고.
오.
<laughs> 다 좋잖아요.
<laughs> 네.
사 번으로.
지금 조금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가 부족한 게 있는데 여기서 이걸 잘하고 있어요. 근데 의자가 하나 더 있다 생각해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 이렇게 피하다가 약간 여기서 이렇게 뒤집어져요. 그러니까 그거 연습스윙 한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이렇게 앉아 있을게요.
네.
자, 한번 한번 어드레스 백스윙 한번 가볼게요. 테이크어웨이 피했죠? 자, 둘, 그렇지. 이런 느낌 나야 돼. 이런 느낌. 그렇지. 계속 가볼게요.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들 보시면은 궤도가 딱 보일 거예요. 그렇지. 느낌 어때요? 채가 좀 이렇게 더 들어오죠?
되게 업라이트한 느낌.
네, 맞아요. 좀 steep해진 느낌 들어요.
네.
둘, 그렇지. 이런 느낌. 이해 가셨죠? 네. 오케이. 그 느낌으로 한번 쳐볼 거예요. 저 피하고, 그렇지. 그렇지. 아, 지금 궤도 많이 잡혔어요. 자, 그런 느낌으로 한번 다시 쳐볼게요. 자, 거기서 테이크어웨이 의자 옆에 있다 생각하고, 오케이. 방향성 많이 좋아졌네요. 좀 자신감 생기죠?
네.
이제 두렵지 않죠? 채가 길어도.
네.
오케이.
Good shot.
아니, 이렇게 빨리 좋아지면 어떡해요? <laughs> 오케이. 어, 많이 좋아졌네.
오, 임팩 좋다.
오케이. 어, 많이 좋아졌네.
오, 임팩 좋다.
오. 오.
와, two on 하시겠는데요, 이제.
네.
아이언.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아요. 자, 지금 사 년이라고 하셨죠?
네.
네. 오, 지금 화나셨어. <laughs>
거리가 진짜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어우, 오케이. 아주 좋아요. 비슷한 특징인데 좀 다르다고 했어요. 비슷한 건 뭐냐면 똑같이 헤드가 닫혀 있어요. 그러니까 닫는, 닫혀 맞는 확률이 좀 높고, 근데 또 다른 점 뭐냐면 손목은 돌아가진 않아요.
네. 음.
힌지가 너무 없어요. 헤드가 먼저 가면서 구십 도 각도 이렇게 만들잖아요.
네.
근데 지금 느낌이 너무 보이죠 지금요?
아.
코킹이 너무 없죠. 코킹이 없으면 헤드가 닫혀요.
음.
여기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코킹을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지금 많이 하죠?
네네.
그러면 채가 업라이트해져요. 세워지면 헤드가 닫힐 수가 없어요. 뭔지 아시겠죠? 근데 코킹을 안 하면 자꾸 얘가 이렇게 들어가요. 네. 뒤로. 그래서 지금 문제점이 뭐냐면 시작할 때 헤드부터 먼저 가야 돼요. 이렇게. 그 연습을 좀 할게요. 처음에 좀 손목 많이 쓰는 느낌 들 수는 있어요.
네.
너무 요렇게 뺐어요. 그렇죠? 이렇게 빼면서 헤드 이렇게 닫혀갔는데 이제는 좀 더 어때요? 지금 헤드가 먼저 가죠. 이렇게, 요렇게.
네.
그러면 여기서 구십 도를 만들어주는 거 되게 중요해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혼자 한번 가볼게요. 천천히요. 그렇지. 여기서 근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너무 이걸 꺾는 것만 집중하다 보면 몸의 회전이 부족해져요.
부족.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볼게요. 여기서 몸 돌려봐요. 이렇게 돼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다시 여기서 이미 꺾었잖아요. 여기요. 여기서 그냥 몸만 돌면 돼요. 네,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힌지를 하면서 헤드 먼저 보내면서 느끼죠, 지금요? 이 느낌. 그러면은 두 마리를 동시에 해야 돼요. 몸은 돌고 얘는 꺾어줘야 돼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몸은 돌고, 그렇지. 거기서 일단 그냥 툭 쳐볼게요. 툭. 오케이, 괜찮아요. 한번 다시 가볼게요. 자, 자, 가슴이 약간 측면 카메라 본다는 생각으로. 측면 카메라 본다는 생각으로. 그렇지. 거기서 툭. 오케이. 지금이 스냅 제대로 쓴 거예요.
아.
헤드로 휘둘러야 돼요. 몸으로 치면 안 되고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가슴, 그렇지. 그리고 반대쪽. 그렇죠. 휘두르는 느낌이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이 속도가 이 헤드보다 어때요 지금?
빠르게.
계속 빨라요.
네.
토끼와 거북이가 달리기 시합을 하는데 토끼가 먼저 가다가 거북이가 갑자기 튕겨 나가야 돼요. 뭔지 아시겠죠? 그러면 무슨 느낌 들어야 되냐면 여기서 약간 공을 이렇게 쳐줘야 돼요. 이렇게. 지금 제가 뭐 하고 있죠? 팔을? 팔이 가지만 갑자기 잡죠? 멈추면 이제 힘이 어디로 가요? 일로 가요. 얘가 팍 치고 나간단 말이에요. 한번 여기 한번 앞에 보면서 한번 잠깐 가볼게요. 제가 여기 브레이크를 이렇게 잡아줄게요. 오케이. 갔다가 스윙! 그렇지, 그렇게. 팔은 못 나가고 헤드가, 헤드가 그렇지. 이거 부딪히면 아파요. 그렇지. 헤드 먼저 지나가는 거 느껴요?
네.
다시. 자.
어, 죄송합니다.
어, 어, <laughs> 어, 괜찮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예. 다음부터는 말로 해주세요. <laughs> 아, 예. 자, 자. 맞고, 그렇지. 제가 그냥 가볼게요. 이렇게. 헤드 튕겨 나가게. 자, 다시.
이걸 이렇게 쳐줘야 돼. 그러면은 우리 그 얘기 많이 들었죠? 엘 투 엘로 많이 쳐라. 그게 자동으로 돼요.
음.
엘 투 엘을 만들려고 했는데 안 나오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속도 분리가 안 되는 거예요.
원래는 저는 계속
그렇죠. 밀고 당기는 힘이 없잖아요. 같이 가니까. 뭔가 얘가 멈춰야 뭐가 하나가 빨라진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거든요.
네.
오케이. 자, 한번 두 손으로 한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 하프스윙까지만 한번 가볼게요. 그렇죠. 둘. 그렇죠. 가슴 저기 측면 카메라 보고 L 만들었죠. 여기서 임팩트 때 팔 멈추고, 그렇지. 헤드가 튕겨 올라온다는 느낌. 자, 다시 스톱. 그렇죠. 팔 멈추고, 팔 멈추고, 그렇지. 오케이, 한번 쳐볼게요. 자, 자, 이거 맞으면 안 돼요. 오케이. 좋아요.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백스윙 때 헤드 먼저 가는 느낌. 스윙! 아, 좋아요. 아, 이번 거 진짜 이쁘게 날아갔다.
오.
오! 오! 조금씩 나오죠?
네.
오!
와,
아니, 느낌 찾으셨네. <laughs> 아까 이런 샷 못 봤는데, 그쵸? 좋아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오케이. 아우. Good.
어우.
좋죠, 지금요.
네.
오, 백칠십.
억지로 힘 안 들어가는 느낌으로 친 것 같아요.
예. 이 무게로 휘둘러야 돼요. 이 힘으로가 아니라. 과하게. 아, 이제 뭐 대포 소리 나네. 오. 또 넘겼어. 아니, 백오십 선을 넘기네요. 맞, 맞는 순간 팔 멈추고 헤드 보내요. 아, 이거다.
와.
이거다. 야.
와우.
와. 무게 느끼죠? 네. 헤드가 치잖아요. 네. 네. 자, 오늘 그래서 롱아이언 잘 치는 방법을 좀 제가 레슨을 좀 같이 이렇게 sharing을 해드렸는데 좀 받아보셔서 좀 어떠, 어떠셨어요?
방향성도 확실히 좋아지고 거리, 탄도 다 좋아진 것 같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왜 오 번 아이언을 잘 맞을 때 어떤 쾌감이 들고 뭐가 이렇게 기쁜지 기분이 좋은지 처음으로 좀 느껴봐서 이제 진짜 좀 클럽을 뭐 필드 나갈 때도 칠 번만 쓰지 말고 유틸만 쓰지 말고 한번 오 번 아이언도 적극적으로.
네. 맞아요. 오늘 이렇게 특별한 두 분을 이렇게 모시고 이렇게 롱아이언 레슨을 좀 했는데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어, 두 분 앞으로 또 더 발전된 골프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 이, 안 그래도 컨텐츠 이름이 넥스트 레벨이잖아요. 자, 그래서 넥스트 레벨 롱아이언 잘 치는 방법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레슨 때 더 갠지나는 레슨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레슨 시간은 이제는 드라이버 탄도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 이 드라이버 발사각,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다음 레슨 때는 제가 되게 여러분들 딱 쳤을 때 와, 탄도 너무 이쁘다 이런 소리가 나올 정도의 또 좋은 레슨을 준비해 왔으니까요. 그때 한번 또 깊이 들어가 보시죠.